비켜봐. 애기 치워봐.
애기 나와.
아, 나와, 나와.
애기 때문에 맞았어. 애기도 하고 싶어?
이렇게 살살 치는 거야? 살살 공이 이렇게 보이지?
어.
그건 아니야, 이거.
그거하고 이거하고 틀린 거야.
하늘아, 이리 와봐. 이렇게 돼, 이렇게 해서.
아니,
무슨 무슨 안 지워지는 거야.
자,
그렇지.
아, 좋았어. 우리 하늘이 크면은 금방 잘할 수 있겠다, 그지?
이야, 애기야, 너 나사지 찢어진다.
아,
축구 칠 하셔야죠.
좋아.
신난데 이제 하늘이 또 여기 오자고 이거 치자고 여기 오자고 그런 거 아니야?
치면 되지.
아니, 하지 마. 안 치웠어?
나중에 천천히 배우면 되지.
꾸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응?
재밌으세요?
아, 네? 아니, 이제.
Pour out your fire, pour out your rain, pour out your spirit, oh God. Oh, Lord, let all the earth see the glory of the risen Lord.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Oh, let your glory cover the earth as the waters cover the seas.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부으소서.
Oh, Lord, raise up a chosen generation.
주님, 요엘의 세대를 일으켜 세우소서.
Raise up revival generation.
부흥의 세대를 일으켜 세우소서.
Raise us up, oh God. Pour out your spirit, oh Lord.
부흥의 세대에게 주의 성령을 부으소서.
Let it rain, let it rain.
너무 이거.
비가 내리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성령의 비가 내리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성령의 비가 내리네. 하늘의 문을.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고 가세요.